생활체육학과 여기 있네, 박인비.
2008년 생활체육학과 졸업생들 사이에서 박인비의 모습 포착. 또래 학생들과 마찬가지로 평범한 대학생활을 보낸 듯 보이는 그녀의 졸업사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녀는 왜 미국 대학이 아닌 국내 대학을 선택한 것일까?
원래는 그 미국의 네바다 주립대학에서 이제 입학을 했는데 교육하고 이제 운동을 좀 병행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, 그래서 이제 우리 학교에 들어오게 됐습니다.
평소 그녀를 가까이서 지켜봤다는 교수님으로부터 들은 박인비 가족의 일화.
여기 뭐 오른쪽에 계신 분이 이제 어머니신데, 항상 학교에 올 때는 이제 어머니하고 같이 동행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영주에 할아버지의 큰 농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할아버지가 그 농장에 커다란 집을 하나 이제 지었는데, 보통 사람들은 이제 그 한옥을 지을 때 마지막 상량문에 자기 자신의 이름을 넣는다든지 하는데, 이 할아버지께서는 이제 박인비 할아버지 누구누구 이런 식으로 그 상량문을 짓곤 했습니다.
상금을 한 100억 정도 받았는데 혹시 뭐 부모님에게 뭐 해드렸다던가 뭐 좀 이런 게 있나요?
상금에 대한 사용은 뭐 정확히는 알 수가 없고요. 박인비 선수가 운영하는 회사가 있습니다. 대구에. 그 회사가 지금 아무래도 좀 잘 되고 있다.
경제적으로 큰 어려움 없이 자라온 박인비 선수. 가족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골프를 계속할 수 있었을 뿐 아니라 세계 랭킹 1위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됐습니다. 그녀가 2010년까지 받은 우승 상금은 총 30억 원. 이 거액의 상금을 어떻게 사용할까 고민하던 끝에 어머니에게 모두 투자하기로 결정.
어머니와 함께 음료수병 회사를 만들었어요. 회사 이름도 엄마 성과 제 이니셜을 넣어 지었죠. 지금 제 주식만 50%예요.
가업으로 있던 아버지 회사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창업했다는 어머니의 회사. 덕분에 두 곳 모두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가족을 위해 30억 원을 통 크게 투자하며 큰딸로서 가족사랑을 몸소 보여준 박인비 선수.